네, 안녕하세요. 재영군입니다. 이번 영상은 SD건담 지 제네레이션 이터널 오늘 새롭게 두 캐릭터 가이아하고 오르테가 지쿠악스 버전으로 두 개를 배포를 했습니다. 이 캐릭터들 한번 어떤 것 좀 살펴보려고 들어왔어요. 이전에 이제 지쿠악스 오늘 7화 기념으로 두 개를 배포했는데 이전에 얻었던 무료 캐릭터들도 다 지쿠악스 캐릭터들이에요. 근데 나쁘지 않았습니다. 아마테 같은 경우에는 지쿠악스 태워주고요. 슈지토는 붉은 건담, 샤아즈나블은 하얀 건담. 이게 그 지쿠악스 스토리랑 다 연관이 돼 있는 거예요. 실제 애니메이션에서 얘네가 타는 거예요. 치코 스카이 같은 경우에는 요번 이벤트죠. 이벤트 기체에 태워주면 좀 괜찮은 그런 캐릭터라 갖고 그래도 좀 효용성이 있었거든요. 근데 오늘 이제 한 명 가이아는 지원형 캐릭터, 그 다음 오르테가는 내구형 캐릭터로 등장을 했습니다. 자, 가이아부터 좀 살펴볼 텐데, 여러분들이 캐릭터 보실 때 어저께 이제 영상에서 좀 언급을 했는데, 요 상세를 누르시면 상세에서는 캐릭터 볼 수 있는 정보가 부족해요. 현재 상태만 보여주기 때문에 상세 왼쪽에 있는 요 도감을 누르세요. 그 다음 여기서 상세를 눌러주시면 최대 강화 표시가 돼요. 얘를 다 키웠을 때 능력치를 갖고서 비교를 해보실 수 있기 때문에 캐릭터 보실 때는 이렇게 보시는 게 좀 좋아요. 자, 스킬을 보면 얘가 지원형인데 지금 고속하고 에너지 절약이 있거든요. 이게 뭐 나쁘진 않은데 현재 지금 뭐 많이 사용하는 스킬들이 있어요. 특히나 이제 고난이도 컨텐츠를 진행할 때 많이 쓰는 스킬들이 있거든요. 지원형 같은 경우에는 레인지 부스터인가요? 사정거리 하나 늘려줄 수 있는 스킬하고, 그 다음 공격력 높여주는 거, 그 다음 스웨이 한번 회피할 수 있는 거, 그 다음에 내구형 같은 경우에는 방어력 올려주는 거, 요 한 네 가지 정도를 많이 쓰는데 얘는 그 중에 하나도 안 들어가요. 그 다음에 어빌리티가 지원형 타입 탔을 때 반격 한번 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지원 공격, 지원 반격 시 자신의 무장 사용으로 소비되는 엔진, 에너지가 아니라 엔진이 아니죠. 에너지가 15% 감소. 사격치 상승, 요거는 괜찮아요. 근데 상성이 이제 지원 공격인데 탑승 유닛이 위 태그를 포함하면 적에게 주는 데미지가 10% 상승, 자신이 받는 데미지가 10% 감소거든요. 근데 지원 공격군에 들어가는 기체들 중에 지원형으로 사용할 수 있는 기체가 많지 않아요. 그러니까 요게 여기서만 보면 좀 한계가 있는데, 강화 들어가셔갖고 여러분 갖고 있는 것 중에 그 지원 공격 있을 거 아니에요? 유닛 중에 이제 얘 같은 경우에 자, 지원 한번 해볼게요.
얘를 누르고서 얘 상세 누르시면 요 태그 나오거든요. 여기서 지원공국군 누르시면 아직 내가 획득하지 않았지만 지원공국 기체들이 다 나와요. 볼 수 있어요. 근데 보면 공격형하고 내구형은 조금 있거든요. 근데 지원형이 많지 않아요. 지원형이 많지 않습니다. 지원형이 많지 않은데 또 이 지원형 중에서 활용할 수 있는 유닛 풀이 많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좀 아직 사용하기에는 적당한 기체가 많이 없다? 이제 이런 것들이 좀 한계점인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스킬이나 어빌리티 봐도 그렇게 딱 좋진 않아요. 근데 아무튼 지금 뭐 SD건담 G 제네레이션이 유닛은 뭐 개발이나 다른 것들 뭐 포획 등을 통해서 획득을 할 수가 있는데 좀 캐릭터 얻기가 쉽진 않거든요. 그래서 캐릭터는 다다익선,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요. 어떻게 이제 자기가 활용하면 되는 건데 요번에 나온 그 캐릭터들은 좀 그렇게 좋진 않다 <laughs> 이런 느낌이에요. 오르테가도 보면 내구형 캐릭터인데 내구형 캐릭터거든요. 근데 캐릭터 스킬이 자신의 무장 소비 에너지가 15% 감소 똑같고, 효과 발동 시 다음 전투 시 자신의 사정거리가 1 상승, 레인지 부스트구나. 레인지 부스트가 있어요. 레인지 부스트도 많이 쓰는 스킬인데 보통 내구형이 많이 쓰는 스킬은 아니고 지원형이 많이 써요. 왜냐면 지원을 해줄 때 나는 공격을 안 받으면서 적에게 데미지를 줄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방식으로 스킬을 활용하기 때문에 레인지 부스트는 보통 지원형에서 많이 씁니다. 근데 얘는 내구형인데 레인지 부스트를 갖고 있어요. 방어력 올려주는 거면 좀 좋았을 텐데. 그 다음에 어빌리티 보면 지원 방어 해주고요. 수비치 상승 요거는 뭐 괜찮아요. 그 다음 지원공국, 얘도 지원공국인데 아까 봤듯이 지원공국 기체들이 사용풀이 넓지가 않아요. 예, 강에오스도 내구형이죠. 지원공국 중에 내구형이에요. 이런 경우에는 태워줄 수 있는데 또 사용할 수 있는 그 기체 풀이 많지 않다. 지원공국 내구형은 특히나 다 뽑기로 뽑아야 돼요. 뽑기죠. 개발해서 안 나오더라고. 다 보급이라 갖고 저도 아직 다 못 얻었어요. 이렇게 얻기 때문에 좀 유닛 얻기가 수월하지 않다. 그 다음 스킬이나 어빌리티도 내구형 중에 그렇게 좋은 축에 들진 않는다. 그래서 SSR이기는 하지만 차라리 좀 효과적으로 내구형을 키워줄 수 있는 태그를 가진 SR 캐릭터보다는 좀 안 좋을 수 있을 것 같다. 그렇게 저는 평가를 하고 싶어요. 혹시 뭐 궁금한 사항은 댓글 남겨주시고요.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